상대 그냥 전장에 그냥 들어가. <clears throat> 아크샨 상대로 칼부 와드 박고 싶은데 와드 박으면 진짜 하루 종일 이 떼구르를
목숨을 뺏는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잊지 않겠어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돌리면서 이제 반피 넘게 까여가지고 받기 개빡일 듯. 우리 정글에 와드 박는 것만 좀 막아주고.
네가 그토록 바라는 해방을 선사하지.
오케이. 와드고.
가까이
여기서 맞추는 건 나쁘지 않긴 한데, 아, 이것만 안 맞아줬으면. 아니, 이거 왜 맞아줬냐? 와, 오케이. 아우, 쉽지 않아, 쉽지 않아.
날아갈 것 같아.
예? 저 말은?
나는 야생의 존재.
못 깨잖아. 와, 이게 깨져? 먼저 띄워야 되긴 해, 너가.
아군이
어떤 동물이나 배고픔을 느끼기 마련.
아니, 아, 룰루 잡는데 궁 쓰면 라인 다 타고 한 칸 손해봐가지고 두 명 잡을 때 가는 거 아니면.
필멸자의 삶이란 참 더럽지. 자,
아, 딜 약한 거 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응. 여기까지. 보가 위에서 풀을 안 썼네. 하고 있긴 해, 내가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잠깐만.
제압되었습니다.
날아갈 것 같아.
학살 중입니다.
여기 가야지, 여기. 뭔데, 이는.
육체도 영혼도 힘겹게
예? 얘를 잡아야 되긴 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발! 아, 더럽게 안 맞네.
너무 솔직하잖아.
풀 썼네.
무슨 말인지 알지?
미드는 2렙차 나긴 해, 얘들아. 이거 있긴
얘보다 빨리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이거 못 끊어준다.
더블
뭐 안되냐? 아, 오 짧아. 여기서. 아, 얘가 맞네.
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.
내 위치 지리긴 해, 얘들아.
성중
뒷각 잘 잡았다. 너는 가고 저리. 이쪽으로 한 턴 가지 말고 그냥 여기에서 살짝 각 보면서 레넥톤 미드 정면으로 뛸만 해서
이기기 마련이.
전장의
매혹을 쓰냐 쓰지 말고 얘를 쓰는 게 완벽하긴 하네. 아, 까비. 아, 나 갈만한데?
서진
맞춰놓긴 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나이스. 뭐 안되냐?
전설의 추 더블 킬.
나이스. <clears throat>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마법론이 아니어가지고 mana가 좀 딸려서 좀 저도 3명이서 나오네.
너무 겁내지 마.
2차 밀리는 건 좀 아쉬운데 이거? 뭐야, 가인 아타칸이네? 뭔데 이거?
전설의
상대 그냥 전장에 그냥 들어가.
멀리서.
바로 살아나죠. <clears throat> 살아나면서 나는 이제 할 일 다 했고 궁 썼으니까 다시 자연스럽게 top으로 가주시면 돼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clears throat> Top으로 가자.
나도
그래. 나쁘지 않긴 한데.
날아갈 것 같아.
너 좀 맞아줄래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와, 아니.
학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잠만. 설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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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?
제압되었습니다.
설마?
제압되었습니다.
와, 이걸? 잠만, 이거 나는 리치베인 아니어서 평타로 못 깨긴 하는데.
적
바론 그냥 막아줘야겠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
어제 backdoor에도 못 깨거든 이거. 미니언 같이 있는 거 아니면은. 이거 안 터트려? 여기는 좀 위치.
평생 소리나 듣게 해줘야겠네.
아, 이거 얘네들을 때리면 안 되는데. 백도보다 그냥 이거 싸움 보는 게 나을 듯? 이놈 잡으면은 바론까지 스틸 야무지게. 와, 나이스. 존냐 있긴 해. 오케이, 매혹 맞춰두고. 오케이.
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
<clears throat> 어차피 백도 가봤자 레넥톤이 집 맞고 있어가지고 못 깨서. 나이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